X가 마이너스 1보다 큰 범위에서 정의된 2차함수 fx와 함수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g15의 값을 구하시오. 자, f의 gx는 x다. 자, g하고 f가 있는데 그대로 다시 나왔죠. 그러면 이제 f와 g는 서로 역함수 관계인 겁니다. G, x가 f의 역함수하고 같고요. 나조건 f0은 0, f1은 3, g8은 2. 자, 근데 이거를요, 자, f로 바꿔 써보면, 자, f는 g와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f에는 요거 두 개가 바뀝니다. f에 2 대입하면 8. 2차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정보 3개 이용하면 2차함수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f0은 0이기 때문에 0 대입했을 때 0 나려면 c 값이 0이 돼요. 그 다음에 f1은 3, 1 대입해보면 a 플러스 b 이 값이 3이고요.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8, 2 대입하면 4a 플러스 2b가 8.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됩니다. 자, 이거 두 배 하고요. 자, 이 아래 거를 빼볼게요. 일단 두 배 해놓고 두 배 해주면 이렇게 6 되겠죠? 밑에서 위에를 빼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빼주면 2a, b는 사라지고 8 빼기 6은 2. 2로 나누면 a 값 1 이렇게 구해주고요. 자, a가 1이면 여기 1 대입할 거야. 1 대입하면 넘어가면 4, 2b가 4니까 b는 2. 그래서 fx가 구해집니다. Fx는 x제곱 플러스 2x. 자, 그럴 때 g의 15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g가 f의 역함수 같은 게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이 값 구하라는 겁니다. 이 값을 k라고 하면 자리 바꿔보면 이제 f로 바꾸면 f의 k가 15가 되니까 k를 대입했을 때 15가 되는 k 값 구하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15. 좌변 넘어가면 마이너스 15는 0. 인수분해 보면 3, 5, 15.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k 값이 마이너스 3 또는 3 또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 우리 f에 들어갈 수 있는 값이죠. 정의역이 마이너스 1보다 큰 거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5는 될 수가 없고 3만 되겠습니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